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동양철관 제가 이전에 영상 십구 일자에 찍어드렸던 영상에서 일단은 이번 주 남은 일 점 오 일만 보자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요 자리 윗꼬리 메우는 시세 빠르게 먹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어떻게 됐어요? 다시 요 윗꼬리 구간까지 올라오는 모습이 나왔는데, 자, 그런데 이번 주에 저는 사실 이것보다 더 단기에 주가를 위로 뽑아내고 수급이 빠지는 모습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어요. 하지만 지금 잘 보니까 더 빠르게 윗꼬리를 달지는 않았지만 가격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긍정적이었던 부분이 무엇이었냐면 목요일자는 시장이 많이 빠졌잖아요. 그런데 가격을 지켜냈다 라는 거고요. 자, 오늘자 금요일장에서 강관 관련주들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물량이 일부 소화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소화는 됐죠. 오늘자 윗꼬리를 달면서 소화가 들어갈 사람들은 소화를 했겠지만 버텨줄 사람들은 그대로 남아있었기 때문에 양봉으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금요일자 지금 아직 장중입니다. 장 마감까지도 자, 결국에 이 흐름들 양봉으로서 지켜주기만 한다면은 지금자에서 계속 이 몸통 캔들이 지켜줬던 가격이 가장 아래가 지금 천이백 원, 천백팔십팔 원 나오는데 대략 그냥 천이백 원으로 잡을게요. 자, 천이백 원대에서 마무리가 딱 지어지게 된다. 그러면 이 해당 가격을 지켜주는 힘을 긍정적으로 파악을 해가지고 다음 주에 이 단기 전고점 천삼백십오 원에 돌파하면서 수급이 쏟아지기 전 뽑아내는 이 고점을 먹을 기회가 생긴다. 자, 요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결국 수익 구간을 더 늘릴 수 있는 기회이니까요. 자, 여기 아래에 있는 좋아요 모양 따봉 버튼 꼭 한 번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 우선적으로 동양철관에 대해서 아, 미친 듯이 끌고 가가지고 우상향이 나올 종목입니다. 어, 여기서 그냥 인생의 승부를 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우선적으로 동양철관의 일단 월봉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은 수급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들어와서 천칠백 원 가까이 찍었습니다. 찍었고 그 다음 조정이 나왔다가 이번에 더 큰 양봉을 뽑아냈죠. 그러면서 월봉 캔들 마감 이전에 지금자에서도 가격이 유지되는 게 이 백이십 선 가격을 지켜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부분을 확대를 해보면은 여기에 굉장히 많은 물량들이 겹겹겹겹 이렇게 이평선들이 수렵으로 모아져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천이백 원 이 가격이 유지된다라는 의미가 무엇이냐면은 이 가격이 유지가 된다는 게 결국에는 가장 장기선까지 뚫어내는 몸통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시세가 저항을 맞는 힘보다 이 가격을 유지하면서 만들어 세워주는 움직임이 더 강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일단 삼월 달에 매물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요. 이 힘들이 강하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다시 매매할 수 있는 다음 주 주간 동안의 기회가 남아있는 거다라는 부분에서 일단 단기적으로 라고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고, 추가 홀딩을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굉장히 움직임 테마들 변동이 심합니다. 자, 그렇게 강했던 유리기판도 한 파동, 두 파동 정도 먹으니까 이 전망이 무너지는 것도 아닌데 빠졌죠. 그런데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에는 강관주들이 먼저 선제적으로 올랐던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이 수급이 살짝 꺾일 때 그 수급을 먹어줬기 때문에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강관주에 대해서 지금 먹을 수 있는 모멘텀들 남아있는 거 뭐 있어요? 자, 이 알래스카 관련된 미국의 그 파급 효과 이십오 일에 어, 방한 이슈 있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관세. 관세 우려를 좀 덜 수 있는가. 그런 부분에 대한 모멘텀이 넥스틸에 대비해가지고 동양철관 약하단 말이에요. 그럼 동양철관은 뭐겠습니까? 결국에 단기적인 이 수급을 활용을 해서 수익을 먹을 수 있는 단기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틀을 여러분들 꼭 잡아주시고, 지금 자리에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거 이런 이러한 재료들은 있지만 차트는 기가 막히다, 차트가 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차트와 수급에 지금 십구 일자에 뽑아내면서 십칠 퍼센트 올렸다가 윗꼬리 달면서 팔았어요. 그래서 음봉 전환이 됐다가 결국 아래에서 받쳐주는 힘이 들어와서 양봉 전환이 된 거잖아요. 그럼 뭐겠습니까? 여기에서 수급의 손바뀜이 낚였다. 그러면은 그 이전에 물렸던 사람이 다시 올라오니까 아이고 이때가 탈출 기회구나 라고 하면서 털릴 물량들은 이미 충분히 털렸고 새로 들어온 자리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가적인 매도가 안 나가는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슈팅을 쐈을 때 팔 사람들이 팔 수가 있어요. 근데 근데 팔려는 힘이 세게 되면은 주가는 꼬꾸라질 수가 있으니까 얘는 추세가 깨트려져 버리게 된다면은 어떤 모멘텀을 파악하기에 너무 시간을 오래 걸리고 고민, 걱정, 근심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지금 자리자의 지지와 손바뀜 수급을 잘 활용을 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이들이 물량을 털기 전에 주가 양봉으로 뽑아낼 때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자. 자, 요 전략으로 단기주 그리고 다음 주, 다음 주 동안에 시세 먹을 수 있는 기회 동안 빠르게 고가 수익 만들어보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장중에 이렇게 윗꼬리를 많이 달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결국에 밀리고 나서의 주가 빠진 대로 대응을 하지 마시고 장중에 치고 올라가는 시세의 흐름을 파악해서 미리 매도를 하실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은 장중에 이걸 계속 지켜보고 있으시기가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항상 컴퓨터에 그냥 세팅이 된 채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시세 올라오는 것부터 해가지고 문자를 제시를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당일에 가장 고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격대부터 가격 공개로 매도 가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미리 지금 영상 보실 때 남겨주셔야지 타이밍이 왔을 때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위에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이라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수익 챙겨보시고 돈 받아가시고 저에게는 좋아요 버튼 한번 꾹, 그리고 구독 한번 꾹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이 구독이 쌓이고 구독자님들이 많아지고 영상마다 좋아요가 많이 달릴수록 아, 나의 안목을 믿어주시는구나, 이렇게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무조건 수익 먹는 타점 떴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문자를 드리고 있잖아요. 자, 로보티즈 보시면은 이날도 일월 팔일자에 일월 팔일자 매수 사인 로보티즈 나갔고요. 매수가가 이만 오천오백 원에서 이만 육천팔백 원이다. 범위를 왜 이렇게 드렸냐 보면은 일단은 종가 베팅할 수 있는 이 세 시 십이 분에 드렸죠. 종가 베팅할 수 있는 가격대랑 혹시나 문자 사인 놓친 분들 내일자에서 양봉 출발할 수 있으니까 시초가에도 잡을 수 있는, 시초가에 일단은 뜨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매수 가격 범주 드렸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보면은 윗꼬리긴 해도 지지 최종 확인 완료된 별표 뜬 본캔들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일월 팔일자의 캔들을 보시면은 요 캔들이에요. 요 캔들. 자, 요 캔들 보면은 어떻게 돼 있다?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는데 일단은 종가상에서 이만 오천팔백 원, 이만 오천팔백 원, 이만 오천오백 원 부터 제시 들어가는 이날 종가까지도 종가 베팅 가능했고 다음날 시가가 이만 오천삼백 원 오히려 눌렸어요. 매수기에 담아줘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일단은 종가 삼만 칠백 원까지. 그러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만 육천팔백 원 가격 충분히 이 가격 안에서 들어갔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 자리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네모 박스로 이렇게 가격대를 표시를 해둘게요. 자, 요 정도, 요 정도 노란색 박스 이렇게 확인되시죠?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문자에 제가 최소 못해도 어, 상한가 이상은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바로 슈팅이 어떻게 나왔다? 딱 지금 한 보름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고가가 지금 육십팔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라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상한가 이상 먹겠다라고 한 약속 지킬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노란색 박스가 별표 타점이라고 설명드렸어요. 자, 이 별표 타점이 뭐냐면은 진짜 제가 이제 떴다 하면은 무조건 수익 먹는다라고 봐도 되는 타점인데, 보면은 여기 첫 시세가 떠요. 첫 시세의 발견 방법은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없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세가 한번 올라와줘요. 본캔들 하나로 끝날 수 있고 이렇게 한 파동을 만들 수도 있는데, 얘는 보통 이러다가 한번 이렇게 조정이 나와버립니다. 근데 조정 폭이 꽤 길죠. 꽤 길죠. 그래서 이때 매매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첫 시세에는 매매 진행 안 합니다. 두 번째 시세에서 들어간다라는 건데, 두 번째 시세도 보면은 거래량 붙으면서 어떻게 파동이 나와줘요. 한 파동이 나와주다가 이렇게 지지를 해요. 주가가 눌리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눌리면 또 어디까지 눌릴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가 나온 자리에서 지지 확인이 완료됐을 때 매수 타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 보면은 확실하게 두 번째 파동에서 시세 들어 올려주고, 시세 들어 올려주고, 자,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들어 올려주고, 지지. 지지 얼마? 이만 오천백 원. 이만 오천백 원대에 지지 계속 나오죠. 본캔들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까지 지지가 확인됐고, 지금 이 캔들에서 윗꼬리 달았는데 양봉으로 지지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다음 날에도 이 지지를 받든 이 양봉 캔들 위에서 종가 기준으로 해서 상승이 나오겠구나 파악을 하고 요날 종가에서 살 수 있는 매수 사인 나갔다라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파동이 나와요. 이 파동을 저는 이 차 파동이라 불러요. 이 차 파동. 자, 삼 차 파동도 나올 수 있고 더 많이 나갈 수 있어요. 사 차, 오 차. 보통 한 사 차? 많으면 오 차까지 올라가는데요. 저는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요거만 먹어요. 요거 이 차랑 삼 차. 이 차랑 삼 차. 자, 이 차는 지금 말씀드린 요 별표 자리. 지금 먹었던 요 자리고요. 자, 삼 차는 어떻게 되냐? 이 삼 차 자리는 필옵틱스예요. 필옵틱스 보면은 자, 여기 거래량 없다가 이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이 뛰어넘는 거래량 본캔들 하나 떴죠. 그러고 시세 들어 올려줬죠. 그럼 이거 뭐다? 이거는 첫 시세. 첫 시세는 매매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거는 시세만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눌리죠. 눌리고 반등이 나옵니다. 반등이 나오면서 거래량 붙으면서 나왔죠. 자, 그러고 나서 이 자리 깨지지 않는 지지로 확인했다 이거예요. 자, 깨지지 않는 지지 확인하고 어떻게? 여기에서 올라가니까 여기 눌림목, 눌림목에서 별표, 별표 자리, 별표 자리에서 한 파동 나왔어요. 이 차 파동. 자, 그러고 이 차 파동 먹자마자 자리 지켜주죠. 지켜주는데 자, 여기에서 살짝 무너졌다고 회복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여기에서 여기까지 삼 차 파동. 여기에서 장중에 돌파하는 거 요거 확인하고 여기서부터 삼 차 파동, 삼 차 파동 먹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똑같은 원리예요. 똑같은 원리를 반복을 하는데 그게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까지. 뭐 길면 오 차까지 나온다. 오 차 먹었다 하면은 이거는 뭐 그냥, 그냥 빠진다라고 봐도 되는 거고, 이 차, 삼 차, 사 차 보통 요까지라고 했을 때 요거까지도 보지 않는다. 이미 이 파동이 나올 때마다, 제가 나올 때마다 이거 수익금이 작지 않거든요. 작지 않아. 아까도 한 파동에서 육십팔 퍼센트 먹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를 파동을 두 번만 먹어도 백사십 퍼센트야. 백사십 퍼센트 뜬 데서 더 올라가는 거야. 더 올라갈 수 있죠. 하지만 안전하게, 그리고 어, 이게 시세가 바닥에서는 더 많이 빠르게 올라요. 그 다음부터는 그 가격의 호가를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 차랑 삼 차에서 웬만하면은 제가 제 접근 제시를 도와드리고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먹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필옵틱스도 보면은 자, 십오 일자에 어, 시초가 이하부터 이만 칠천 원까지. 요거는 이제 장 전에, 장 전에 말씀드렸어요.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이제 장전에 이제 시초가에 놀-, 들어갈 기회 있으니까 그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것도 동일하죠. 여기 앞에 앞줄 첫 거래량 수반 이후 직전 고점 쌍봉 돌파 후 지지 확인. 자, 이게 뭐예요? 이 말이 뭐다? 별표 타점이다. 별표 타점 왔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테마랑 시장까지 한번 싹 잡아드려요. 싹 잡아드리고 어떻게? 이 차 파동에서 요거 그대로 홀딩해서 삼 차 파동까지 먹은 거죠. 요거는 보면은 언제? 이월 십일자. 이월 십일자에도 장전에, 장전에 아 매도 준비하자 이렇게 알려드린 거예요. 사만 팔천 원에서 오만 천 원 전량 매도 들어가자. 갭 띄우면서 상승했으니까 신고가 찍고 갭 메우려고 하락 가능성이 있다. 눌림 기다렸다가 반등 고점 먹기보다 빠르게 수익 챙겨보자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뭐라 설명드렸다? 지금 보면은 이월 십일자, 이월 십일자 사만 팔천 원에서 그 이상 볼 수 있죠. 사만 팔천삼백오십 원. 요때 매도 들어갔고 매도 못 먹은 사람. 자, 오만 원대까지 다음날. 다음날 십일일자에 지금 보시면은 고가 오만 팔백 원. 충분히 매도 가격 범주 이 거래일 동안 매도 가능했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도 분명히 조정 나왔다가, 조정 나왔다가 더 고가를 만들었어요. 더 고가. 자, 요거 살짝 내려드리면 더 고가 요렇게 오만 삼천오백 원. 오만 삼천오백 원까지 갔는데 굳이 여기까지 이걸 먹기 위해서 몇 거래 더 가지고 있기보다 여기서 이 거래일 동안 안전하게 수익 챙기자. 저는요, 여러분들이랑 뭐 제가 말한 거 더 같다 뭐 이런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실전 매매, 실전 매매에서 실전 매매는 필요한 게 뭐예요? 리스크 관리. 내가 이거를 리스크를 감수를 해서 수익 먹을 확률이 더 높나 아니냐, 이거를 따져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은 진짜 수익 나도 깡통차기도 십상이에요. 제가 그거 몇 번이나 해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돈 잃기 싫어가지고 더 이상 이 주식 매매하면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기도 싫고, 근데 불안하죠. 안 보면 불안하단 말이야. 또 매매 안 하면 손가락 근질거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제대로 별표 떴을 때는 확률이 못해도 팔, 구십 퍼센트. 에이, 팔십 퍼센트 아니지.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는 먹더라. 그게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삼 차 파동, 사 차 파동, 오 차 파동 가는 거 말고 이 차, 삼 차에서 먹고 만다. 이런 저만의 원칙, 이런 게 생긴 거예요. 이게 잘 오냐 안 오냐? 잘 와요. 여러분들 몰라서 그렇지. 알아보기만 하면 온단 말이에요. 근데 포착된 거를 저는 이 유튜브를 키워가지고 저도 이거 용돈벌이로 삼아가지고 유튜브 성장하면 또 돈 벌 수 있고 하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아요, 구독 좀 해달라라고 부탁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제 구독하신 분들, 저 구독했습니다. 이렇게 인증 문자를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그런 분들께 제가 요런 별표 타점들 오는 거 종목 제시를 해드린다는 거예요. 물론 어, 제 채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께 이렇게 보면은 로보티즈, 로보티즈도 십삼 일째 동일하게 말씀드리고, 자, 한화오션 또 계속 놀릴 때마다 잡아서 영상 계속 알려드리고, 필옵틱스도 잡아서 보면은 십삼 일자 알려드리고, 근데 요거는 아, 어느 정도 관심주다 라고 보시거나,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십삼 일 공개됐죠. 근데 우리 매매는 언제 했다? 팔 일. 팔 일부터 더 저점에서 사서 이미 수익 보고 있을 때 유튜브로 알려드렸다. 왜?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신 분들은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는 어, 이 연락처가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제가 문자를 남겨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요런 것도 있고, 구독 인증을 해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진짜 했다고 남겨주신 분들 좀 더 챙겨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뭐 이 지금 아직 천 명 정도밖에 안 되는 천오백 명 정도가 되고 있는데, 그런 저를 위해서 좋아요 구독 해주셨는데 뭐라도 하나 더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이기도 하고, 빠르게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요거를 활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좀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고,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위에 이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남겨주시면은 문자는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나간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미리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구독자 인증까지 문자 남겨주신 분들 감사합니다.